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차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딜러 전산망에 있는 차량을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더 뉴 K3 일 점 육 디럭스 차량입니다. 무사고이고 짧은 키로수가 있고 여성 운전자로 비흡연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칠 년도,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화이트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이십오 년 유월 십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앞면, 옆면, 뒷면, 뒷면, 앞좌석, 뒷좌석, 핸들, 계기판, 앞좌석, 타이어 휠 상태, 본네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미끄럼 방지, 라디오 여러가지 기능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이백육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도어와 쿼터 패널 쪽에 판금 또는 용접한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걱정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더 뉴 K3 일 점 육 트렌디 차량입니다. 무사고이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구백칠십만 원, 연식은 십칠 년, 주행거리는 만 칠천칠백이십 킬로미터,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회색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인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앞면, 뒷면, 옆면, 옆면, 본네트, 계기판, 앞좌석, 핸들, 타이어 휠 상태, 트렁크, 여러가지 기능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뒷좌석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만 칠천칠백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용도 변경이 없고 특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프론트 휀더와 사이드 실 패널 쪽에 판금이, 판금이나 용접이 있고 도어 쪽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더 뉴 K3 일 점 육 트렌디 차량입니다. 무사고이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고 일 인 신조고 짧은 키로수에 관리 상태가 좋은 상태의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도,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파랑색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뒷면, 뒷면, 앞좌석, 뒷좌석, 핸들, 계기판, 타이어 휠 상태, 본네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등 여러가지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쪽에 손상이 있고 도어와 쿼터 패널 쪽에 판금 또는 용접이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불량이 없는 적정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더 뉴 K3 일 점 육 트렌디 차량입니다. 누유 없이 차량 상태가 완전 좋고 시운전 강추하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구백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도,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흰색인 차량입니다. 매장에 들어온 시기는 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옆면, 뒷면, 앞면, 뒷면, 앞면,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본네트, 타이어 휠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구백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용도 변경이 없고 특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등 수리 이력 보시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고 단순 수리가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부분에 교환의 흔적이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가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양호하고 불량이 없고 적정한 상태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 더 뉴 K3 일 점 육 트렌디 차량입니다. 사고가 없고 전국 최저가이고 정품 내비게이션에 차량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회색인 차량입니다. 제시번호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뒷면, 앞면, 앞좌석, 핸들, 계기판, 타이어 휠, 본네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등 여러가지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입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겠습니다. 도어에 교환이 있고 사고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일 누유 보시겠습니다. 오일 누유는 없고 냉각수 누수가 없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불량이 없는 차량입니다.